예, 용인서 친구 지인이
이런 거 모르고 되는데.
우리 뭐 손에 쥐어줘도 모르죠.
분이 삼을 사러 왔습니다.
3년산인지 <laughs> 6년산인지.
이야, 좋은 거 나왔습니다.
믿고 먹는 거지. 믿고 먹어야 약도 되는 거야.
아, 그래 맞잖아. 봐, 내두바 익히 길잖아요. 그러니까 오래된 거지.
틀리예.
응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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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.
이게 여기가 지가 뜯어먹었어. 사람 뜯은 게 아니고 지가 뜯어먹었어. 그래가지고
약대요. <laughs>
지들도 좋은 거 먹어요. 나쁜 건 안 먹어요.
맞아요. 오래된 것만 먹어요.
음.
다 됐어. 큰 걸로 이게 그걸로 더 하는 게 낫겠다.
그냥 이거에다 안 가져가고 그냥 짐 없이 그냥 저기에게 싸주면 안 돼요?
안 돼. 안 돼.
안 돼. <laughs> 이거 쓰레기잖아.
안, 쓰레기 야도.
예.
산삼으로 팔아먹으면 돼.
예, 쓰레기면 야도.
다시 가서 재활용하게 날려.
<laughs> 응.
그러면 집에 갖다 놓고 다시.
그래.
<laughs>
그래도 이 상품을 이래 넣어야 되지. 값어치가 없어 보이잖아.